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24절로부터 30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오늘은 정리정돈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정리를 깔끔하게 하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정리의 발견, 정리의 기적이라는 책으로 유명한 곤도 마리에라고 하는 여인인데, 아무리 복잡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정리를 하고 나면 머리가 맑아지고 하던 일들도 잘 풀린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살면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반드시 정리하는 습관을 통해 위기를 극복했다고 합니다. 이후 정리정돈에 대한 책을 쓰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서 그녀는 정리정돈의 달인이 되었고, 그녀의 정리정돈에 대한 철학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다음은 최고의 정리정돈의 달인 중 한 사람인 곤도 마리에가 반드시 정리해야 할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첫째, 설렘이 사라진 물건은 버려야 한다. 둘째, 정리를 하면 스트레스 해소 효과가 있다. 셋째, 정리를 통해 생산성, 판단력, 결단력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터무니없는 이야기 같지만 모두 학술적인 근거가 있는 내용들이며 곤도 마리에는 자신의 책에 상세하게 그 이유를 설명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책은 일본에서 300만 부, 미국에서는 600만 부나 팔렸고 미국에서 곤도라는 이름은 곧 정리하다라는 단어로 사용될 정도로 유명한 인물입니다. 우리 삶에서 필요하지 않은 것은 되도록 빨리 정리하는 게 이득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에 집중하기 위해선 필요 없는 것들을 반드시 정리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을 향한 내 삶의 우선순위가 잘 정리정돈되었나 오늘 이 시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최우선으로 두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우선순위에서 보호하십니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언제나 하나님께 먼저 아뢰고 또 여쭙고 구하며 생활하는 그리스도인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함께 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한 우선순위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삶의 우선순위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여 있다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정리정돈되어야 할 것이 있지는 않은지 오늘 이 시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혹은 낭비가 있지는 않은지, 혹은 게으름이 있지는 않은지, 혹은 딴 생각하는 것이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있진 않은지 오늘 이 시간 한번 꼼꼼히 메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우리에게 믿음의 삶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은 뒤로 하고 하나님께 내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기를 이 시간 다시 한번 결단하며 우리 삶을 살펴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